안녕하세요, 온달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Bramble Mountain King 이십삼 년 출시 예정인 데모 버전이고요. 북유럽 배경의 암울한 모험이라고 하네요. 뭐 일단 바로 보시죠. 별로 그렇게 밝아 <laughs> 보이는 분위기의 연출은 아닌데? 누가 봐도 소름 끼치는데 왜 이렇게 밝게 쳐다봤지? 어, 야, 시작부터 주인공 잡혀있어. 아닌가? 이거 돌인데? 왜 잡혀있지? 음, 뭐지? 시작인가? 어, 시작인데? 일단 가보자. 어, 화려해. 이거 봐. 와우. 버섯. 버섯이 있다는 건 오래된 숲이라는 증거죠. 아, 달리기도 있다. 앉는 것도 있고. 점프, 스페이스. 음, 위로 가서 여기서 점프하는 거죠. 아, 오, 뭐야, 올라왔어. 나이스. 오. 아, 완전 애기구나. 완전 조그마네. 버섯이 엄청 큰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구나. 가보자. 어? 이거 그 노란 우비 쓴 게임이랑 비슷한 녀석들이 있는 것 같다, 왠지? 분위기가 엄청나요. 와, 사슴 봐. 어, 주인공이 가기 벅차 보이는데? 편한 길로 좀 가줄까? 어, 참새, 참새. 참새야. 어, 고슴도치도 있어. 어, 어, 음, 이게 무슨 냄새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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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맛있겠는데? <laughs> 예, 잡아 먹히겠다. <laughs> 잡아 먹히겠어. 어, 뭐야. 아, 이게 이 고슴도치를 타고 가는 거구나. 아, 물 건너가야 되나봐. 아, 지렁이로 이렇게. 여기 있지, 먹어봐라. 어디로 가는지 안 알려줄 거야? 아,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. 아, 이런 고슴도치한테 이런 아이템은 어, 언제 이렇게 착용시켜줬대? 올라가. 점프. 못 데려가는 거야? 여기서 끝이야? 갈게, 고슴도치야. 고마웠다.
지렁이는 두고 가.
안녕, 고슴도치야.
아니, 지렁이는 두고 가라고. 야, 야야야야야야야.
어, 저거 봐, 저거 봐. 저 친구 저거. 저거 그, 뭔 게임이더라? 아무튼 시든가 뭔가 그 친구랑 닮았어. 안내해주는 건가? 멈춰. 같이 가, 야, 같이 가. 야, 너무 빠른데?
와, 이거 <clears throat> 와, 앞에 이거 뭐야? 뭔가 건드렸다가 잘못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걸? 가볼까 한번? 밟는 거 안 돼. 야, 비켜!
차 빼, 이 개새끼야.
잠깐만, 이거 얘들아, 가서 코 좀 간지럽혀봐.
바빠.
이렇게 딱 코 간지럽히면 되는 거 아닐까? 이거 봐, 이거 봐. 기침한다. 됐다, 이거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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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로 정렬. 자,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. 그렇지. 여기 딱 있어. 에치! 아, 그래, 그래. 어, 착한 녀석이었네. 올라갈게요.
올라갑니다.
안 착하게 생겼는데? 어, 고마워요. 우후후. 야, 왜 도망쳤어? 아, 뭐야, 나 바빠. 나 바빠. 뭐 하는 거야, 이게. 알았어, 데려다 줄게. 내가 고슴도치가 됐다, 이번엔. 이게 길이, 로- 기- 길이 이렇게 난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죠? 여기로 가서 나무를 타야겠어. 주변에 뭐 없나? 아, 이거 힐링 게임인가 공포 게임인 줄 알았는데. 음. 아, 그래, 그래. 뭐 안 주니? 어. 어. 어, 갑자기 착한 일을 해서 시, 신이 난 모습. 오호, 어, 야, 야, 이런, 이런 거 너무 좋아. 어, 거긴 아니야. 어? 이거 어디서 났냐? 아, 이게 들고, 이렇게 가자. 방금 전에 분위기 좋았는데. 어, 오, 무너진다, 야. 어? 일로 가야지, 그러면? 잠깐. 역시, 타이밍이 있었군. 음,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아, 오케이. 이렇게 멀, 먼 거를 뛴다고? 뛰는 거 맞아? 뛰어봐, 한번. 어, 그렇지. 어, 주인공이 괜찮네. 피지컬이 좋아.
저 위에 있는 거 뭐 좀 해보자. 뭐가 있는 것 같아. 뭐죠? 어, 사람이 갇혀있는데? 땡겨! 미는 건가? 밀어. 잠깐만, 타야 될 것 같아, 타야 될 것 같아. 아. 가자! 그렇지. 아, 퍼즐에는 신물이 난다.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빨리 깨버리면은 이거
지랄하고 자빠졌네.
조용히 가야 될 것 같네. 불 좀 껐다가 지금 켜. 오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내려왔을 때 뛰어서, 아, 딱 잘 서 있다가 내려왔을 때 다 내려오면 가자. 내려오면 내려오면 준비했다가 일로 붙여서 지금. 그렇지. 여기서 바로 다음까지. 나이스. 아, 이거, 이거 이쪽으로 무너지기 직전, 무너지기 직전, 지금! 어, 왜 그래, 왜 그래. 뭐죠? 오케이. 너무 쉽죠? 또 여기 또 잡고 일로 가서 이거 잡고 옆으로 돌아. 누가 갇혀있는데? 잠깐만, 빨리 뛰어야 돼. 아, 왜 그래, 왜 그래. 야, 버그, <laughs> 야, 버그 걸렸어. 잠깐만, 뭐야. 야, 어디가. 아! 아! 아, 뭐야. 오, <laughs> 왜 또, 저것도 왜 이래. 어, 화가 많이 났는데? 아, 됐다. 왜 그러시죠? 좀 착했으면 구해줬을 텐데. 그냥 가자. 어, 뭐야, 이거. 약간 보면은 악마가 저 바이올린 같은 걸 키면은 애들이 따라온다. 이거 약간 그거네. 그, 어? 바람으로 날려버렸어. <laughs> 피리 부는 사나이가 아니었네? 바람으로 애들 날려서 쓰러진 애들을 손으로 담아. 그리고 난 나가는 거지. 어? 이 바이올린 소리는 설마. 아, 이렇게 해서 너무 신나는 노래. 춤을 안 출 수가 없지.
어, 저 사람인가 본데? 저 거인, 저거, 저거, 저, 저게 그, 어, 잠깐만. 쫓아, 야, 오는 거 같은데? 오는 거 같아? 얘들아, 니들은 안 잡아먹니? 가자. 이거 뭐 소리는 되게 첨벙첨벙 거리지만 사실 안 들리. 캡! 쪼! 따! 악어야 뭐야? 야, 뭐, 뭐 하시, 뭐 하시는 거예요? 따! 와, 물귀신이야, 물귀신. 뭐, 잠깐만, 잠깐만, 야, 야, 나 빨리 가고 있잖아. 잠깐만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저, 조금만 천천히, 조금만 천천히 오세요. 아, 야! 달려, 달려, 달려. 힘 있는 힘껏 달려! 여기까지 오면 못 오나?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. 그렇지. 뭐야? 괴물이 살고 있네. 또, 또 연주한다. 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. 그렇지. 어, 뭐야. 아, 날려버리는 기술이 있었다는 거구나. 아우치. 그렇게 하다. 여기 딱 서. 어? 찻. 아. <laughs> 아니, 뭐야? 어, 괜찮은 거니, 얘들아? 연, 연주를 다 하고 귀를 막는 이유는 뭐야? 연주를 하고 귀를 막아야지. 순서가 잘못, 지금 막아야지. 가자. 아니, 이건? 이렇게, 이렇게. 좋았다. 앉아. 그렇지. 앉아서 피하고. 지금 뛰어서 미, 미리, 미리 한번 맞고. 지금 또 뛰어서. 나이스. 여기. 그렇지. 그냥 돌친구가 둘이나. 아! 그냥 딱 가도 되겠지, 이제?
오. 왜 공격 안 해? 끝났나? 아, 숨었다. 나이스. 어, 탈출이야, 탈출이야. 탈출이야. 아유, 고생했다. 물 좀 마셔, 이거. 좀 씻고. 됐어, 가자. 이거 뭐야? 음. 어, 아까 그 괴물이 사실 이렇게 잘생긴 훈남 바이올리니스트였나봐. 근데 집단 다구리를 맞았지. 그리고 흑, 흑화했어. 그리고 화가 너무 난 나머지 어, 음향, 음향신공이라 해야 되나? 그걸 배운 거지. 그리고 애들 다 쓰러져 죽고. 어? 여자는 뭐야? 아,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인가 보다. 두 명이 도망간 거고 여기서 껴안고 죽은 거지. 맞냐? 어, 귀를 막고 있네. 이렇게 귀를 막고 있고 여기서 겨우 도망쳐서 죽은 거야. 하지만 난 이렇게 되지 않겠어. 나는 살 거라고. 간다. 어, 씨. 아, 어우. 도망쳐. 할 수 있다. 어, 물살을 잘 타고 내려가면. 오, 와우. 아니, 이거 안 걸쳤잖아. 좀 더 옆으로 가서 오른쪽, 왼쪽으로 꺾은 다음에 다시 오른쪽, 왼쪽으로 쭉 꺾은 다음 왼쪽으로 한번 더 꺾어. 그렇지. 이, 이건 아닌 것 같은데? 이건 아니야. 야, 이건 아니야. 어. 뭔가 야. <laughs> 아, 끝났다. 뭔가 마지막에 지켜주는 듯한 모습이었는데. 어, 이렇게 해서 데모 재밌었고요. 뭐 나오면 이건 나오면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러면 안녕.